안녕하세요. 외로운 늑대 양썰입니다. 아이고, 아, 오늘 좀 제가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네요. 날씨도 하, 날씨보다도 지금 되는 일이 없어요. 지금 되는 일이 없고, 아, 이것저것 또 하다 보니까 약간 짜증이 많이 납니다. 짜증이 많이 나는데, 짜증나도 유튜브 찍어야 돼. 어쩔 수 없잖아요. 또 우리 구독자가 있는데, 제가 구독자가 지금 오십오 명이에요. 제가 보기에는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. 아, 지금 사 일 만에 오십오 명이 성공한 건지 아닌지 저도 모르겠네요. 하여튼간에 제가 지금 오늘 좀 쭈꾸미구에다가 또 제가 밤막걸리를 좀 준비했습니다. 이 공주산 밤막걸리인데 이게 이십 리터를 준비했어요. 제가 이거 제가 한 달 먹어도 못 먹어. 이거 한 사십 명이 먹을 수 있는 약인데 보여드릴게요. 이게 무거워서 못 들어. 아, 이 정도 스케일입니다. 제가 이 정도 스케일이고, 제가 원래 이거 사람들이 있었으면 진짜 이, 아, 다 먹을 수 있는데 오늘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, 아, 스트레스 많이 받아가지고 우선 한 잔 좀 먹고 좀 해보겠습니다. 맛있나? 오랜만에 먹어봐요. 저도 산악회에서 먹어봤는데, 아, 옛날에 그 산악회에서 먹던 맛이 나네요. 아, 이거 제가 처음에 밤막걸리를 먹게 된 이유가 우리 산악회 찬옥이 누나라는 사람이 있어. 이 밤막걸리를 되게 좋아해. 하고 찬조를 많이 하고 같이 먹었는데, 아, 그 누나 생각이 갑자기 나네요. 그 누나가 재밌는 누나야. 이거 술 먹고 오면은 아주 잘 노는 누나인데, 관광버스에서 춤추 노는데 춤추다가 신나가지고 관광버스 거기 보면은 이제 그 옆에 보면은 이제 뭐야 그 뭐야 손잡이 있죠. 손잡이 위에 올라가서 기둥 잡고 춤추는 누나야. 나중에 한번 제가 한번 초대했으면 좋겠어. 같이 나와서 재밌게 했으면 좋겠어. 하여튼간에 아, 이게 당근 막걸리가 좋네요. 이거 뭐 병 막걸리보다 이게 더 맛있네. 하여튼간에 제가 우선 제가 쭈꾸미 좀 준비했는데, 쭈꾸미에다가 오늘 밥 좀 비벼 먹고 할 거예요. 오늘 지금 약간 지금 어두운 밤에 찍고 있는데 지금 view가 죽이지 않나요 이거? 이 화롯대의 이 열을 이용해서 지금 쭈꾸미를 굽고 있는데, 아, 열이 죽입니다. 뜨, 뜨거워요. 근데 우선 제가 가까이 음식이니까 좀 가까이서 찍어 볼게요. 가까이에서 맛있게 보이나 한번 보세요. 어디 잠깐만 이동하겠습니다. 오씨, 오씨, 이 열이 좀 세요. 이게 우리 비닐하우스 아닌데, 어, 어허, 보이시나요 지금? 아, 잠깐만. 아, 근데 밖에 오늘 춥더라고요.
<clears throat> 오전에는 제가 열심히 일해서 오늘 돈 좀 벌었습니다. 오전에 돈 좀 벌어가지고 또 이렇게 저녁에 술 한잔 하면서 먹고 양식을 또 보양을 돈을 많이 벌어왔습니다. 돈 벌기 쉽지 않아요. 돈 벌어서 정성같이 써야 되는데. 아, 아 이게 근데 요리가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. 아 근데 비율은 죽이네 아주. 비주얼이 맛있어 보여. 아까 제가 이거 찍기 전에 구워서 좀 먹었는데 맛있어. 저는 요리가 체질이 안 맞는데 이거 유튜브 찍어보면서 이거 해보는 거야. 이거 처음 해보는 거야. 이게 또 체질이 맞아야 돼. 우리 엄마가 또 제가 저번에 유튜브 찍은 거 갖고 알타리무 안 했다니까 해줬어. 알타리무도 해줬어 이거. 아 뜨거. 예전에 제가 배에서 쭈꾸미를 통째로 샀었어. 근데 회사에서 있었죠, 그지? 배에서 쭈꾸미 통째로 사가지고 그거를 팔고 그랬어. 제가 새우젓도 팔아보고 길 한복판에서. 아 근데 새우젓 팔 때는 이제 그때는 이제 이십 대 때 팔았나? 창피한 걸 모르겠더라고. 그때 새우젓 제가 돈 좀 많이 벌었죠. 근데 모두가 경기 따라가야 돼. 운이 좋아야 돈 벌지. 근데 솔직히 이거 유튜브 제가 왜 찍겠어요 이거. 저도 돈 벌려고 하는 거야 이거. 성공하려고. 솔직히 남들 하니까 다 해보는 건데 거기서 대박 나든 쪽박 차서 해보는 거야 이거. 근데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왜 여기서 진짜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. 아 근데 제가 진짜 팬이 생겨서 팬. 저하고 썰림이네 썰림. 썰림이라 그러고 빨리 업로드 동영상 올리라고. 그거가 통화까지 제가 했어. 아 이 맛에 또 하는 것도 있나 봐. 아, 아 저도 빨리빨리 해가지고 몇십만 구독자가 돼야죠. 근데 유튜브 보니까 남들 막 조회수 막 늘고 돈 얼마 벌었다 얼마다 자랑하면은 배 아프잖아. 나도 그렇게 해야지.
아, 이게 잘 보이시죠, 이거? 이게, 이게 치즈가 두 개 들어가 있어. 여기 김, 김 뭐야? 김, 아, 잠깐만, 김 좀 넣어야겠다. 김을 넣어야 맛있지. 아, 제가 저번에 뭐야, 와이프 몰래 얼굴 팔지 말라고 올렸었잖아요, 이거. 근데 아직 우리 와이프가 유튜브 안 봤어. <laughs> 아직 와이프가 유튜브 안 봐가지고 아무 얘기 없는 거야 지금. 근데 주변, 주변 친구 와이프들은, 음, 친구 와이프들은 다 봤어. 근데 이상하게 나는 여, 여자 팬이 없는 것 같아. 다 남자 편이고, 남자가 한 사십 대? 공통 분야가 맞는 사람들. 아, 이게 맛있, 아, 하여튼간에 이, 이 매운 거에다가 막걸리 맞네. 어우씨, 잠깐만. 잠깐만. 이 쭈꾸미 보이시죠? 쭈꾸미에다가 이거. 이게 양이 되게 많은 거야, 이거. 이거 한 두 명, 아, 두 명이 먹겠다, 다. 음. 이거 먹는 소리 들리시죠? 아, 요새 씨, 제가 왜 승질 났냐면은, 일하고도 돈을 못 버니까 승질이 난 거야, 지금. 그 오쇼패스 같은 놈들 때문에. 아, 아주.